안녕하십니까. 어, 주먹대장에서 독립군 영웅으로 백야 김좌진 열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백야 김좌진 장군의 경성생활과 호명학교 설립에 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좌진 장군이 드디어 무력투쟁의 전면에 나서기 시작한 내용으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좌진은 호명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면서도 이 마음 한쪽에서는 항상 허전하기만 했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가르치는 일도 보람 있기는 하지만 더 큰 뜻을 가슴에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드디어 결심했습니다. 그래, 내가 할 일을 더 이상 망설일 때가 아니다. 나에게는 조상님의 뜨거운 피가 흐르고 있다 라고 생각한 좌진은 또다시 경성으로 갈 생각을 했습니다. 경성으로 간 좌진은 무관학교에 다닐 때부터 가까웠던 혈기왕성한 젊은이들과 의병 출신 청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이들과 함께 꺼져가는 나라를 어떻게 살려낼지 의논하며 활동 반경을 점점 넓혀갔습니다. 어느 날 좌진은 경성 한복판에 상회를 차렸습니다. 상회 이름은 이창양행이었습니다. 중국과 무역을 하는 염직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무역회사였습니다. 간판은 무역회사였지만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엉성하기만 했습니다. 사무실에는 금괴 한 개와 무역에 필요한 염직 물건 몇 개가 쓸쓸하게 쌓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더욱이 이창양행에는 무역과 아무 상관없는 수상한 사람들이 들락거렸습니다. 이들은 의병 출신들이거나 몸집이 건장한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이창양행에 모인 젊은이들은 한밤중에 어디론가 사라졌다가는 몇 시간 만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좌진은 이창양행으로 위장한 무역회사를 차려놓고 동지들을 규합하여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국 서간도 지역에 독립운동 기지를 세울 계획이었습니다. 좌진은 밤마다 경성의 부잣집들을 찾아다니며 독립자금 모금을 추진했습니다. 부잣집들이 순순히 군자금을 내놓지 않으면 강제로 빼앗기도 했습니다. 좌진과 동지들은 밤마다 살얼음판을 걷는 심정으로 부잣집을 찾아다니며 독립자금 운동을 모금했습니다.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독립자금을 모으러 부잣집들을 찾아다녔지만 성공하는 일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얼마 후에 일본 경찰이 이창양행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창양행이라는 상회에서 이상한 패거리들이 수시로 만난다, 만난다는 정보가 들어왔다. 그들을 잘 살펴라. 일본 경찰의 감시가 시작되었습니다. 좌진과 동지들은 이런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여전히 비밀스럽게 이창양행에 모여서 밤마다 독립자금을 모으러 다녔습니다. 분명히 수상한 자들이다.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것이 틀림없다. 드디어 일본, 일본 경찰이 이창양행을 급습했습니다. 이때 좌진은 이창양행을 혼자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좌진은 동물적인 감각으로 일본 경찰의 습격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내 저것들을 그냥 좌진은 당장 달려나가서 그들을 때려 눕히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금고 안에는 동지들의 명단이 들어있었습니다. 이 명단이 일본 경찰의 손에 들어가면 큰일이었습니다. 좌진은 커다란 금고를 번쩍 들어서 방문을, 방문 앞을 막았습니다. 그리고는 태연하게 금고문을 열어서 명단을 꺼내어 불에 태웠습니다. 종이가 모두 불에 타고 재만 남았을 때 금고에서 몸을 떼었습니다. 좌진은 순순히 일본 경찰에 끌려갔습니다. 며칠 후에 매일신문에 좌진의 기사가 대문짝하게 나왔습니다. 명문가 후에 경성에서 강도짓이라는 제목과 기사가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이때 좌진은 경성지방재판소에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